하고.
예, 내일 추석이라고 혹시나 아이고 쓸쓸할까봐 우리는 이렇게 오늘 저녁에 이렇게 유이찌랑 유이찌 엄마랑 이렇게 스시로에서 픽업 뭐라 그러지?
테이크아웃.
테이크아웃?
테이크아웃.
테이크아웃 해서 이렇게 추석 전날 추석을 보냅니다. 이거는 닭고 튀김, 그러니까 문어 튀김, 그리고 스시, 참치, 그다음에 새우, 참치, 예, 낫또 우리 이 홍상이가 좋아했던 그 저기 뭐야 좋아하는 이게 응, 시사라다, 연어, 그리고 오징어, 예, 우니, 그러니까 아니 우니가 성게, 이거는 그 다음에 저기 새우 이렇게 준비가 됐고요.
시사라다? 뭐지? 성게, 성게. 아, 간장 이거.
그리고 여기는 가지 스시, 가지.
이건 아닌 것 같잖아. 가지 튀김.
가지 튀김 스시. 이거는 고기, 소고기 스시. 그다음에 이거는 예, 또 이것이 뭐 장어, 장어 스시.
장어요. 그다음에 그거 치즈랑 연어.
예. 그리고 이게 지짐이 해서 이렇게
이거 했어?
추석을 생각하면서 우리 고국의 추석을 생각하면서 이렇게 같이 맛있게 먹고 좋은 시간 가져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추석 명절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무관대지.